고.
파이팅.
권총은 늘 좋고.
재밌어 방금 판에서 개 많이 죽이기.
네, 권총 좋음. 권총 무조건 사람 두 마리.
그니까.
사람 두 방에 감.
자, 우리는 이제 데스매치 달려.
중앙으로 가면 애새끼들 분명한 한디.
팀 데스매치. 모든 위협을 제거하라.
역시나.
아, 벌써 들어왔네. 공장 안에 있다.
1, 2, 3. 어.
와, 미친.
옆치.
와, 서류 봤더니.
뭐야, 띠발. 와, 진짜 저건 좀.
왜?
핫똥쟁이 있는 곳이 좀 해봐라.
너 어디 갔어? 공장 안에 사람? 어허. 이번에
적 레이더 드론 온라인.
아, 띠발. 와, 권총에 죽었어. 리볼버 개사기. 리볼버 개사기.
그렇네.
자, 씹사기 저거. 누가 멍청이라는데? 같은 팀이라고 멍청하라는데.
와, 야, 이번에 만만치 않은데 이번에?
아, 또 권총에 죽었어.
예?
개 같은 권총로.
적 보급품 접근 중.
권총 너무 사기다.
뭐야?
권총로한테 뒤졌어, 너도.
시원해 저 있어.
권총 존나 잘 써, 문제는.
얘들 그냥 잘해. 와,
아, 씨발, 또 똥쟁이 똑같은 자리에 있네.
와, 얘들 개 잘해.
개 같은 년.
적이 필슨을 배치했다.
저격 있는데?
아, 똥쟁이 있다니까.
적 정밀 공습이다.
이 씨발.
똥쟁이 컷.
어딜 쏘는 거야?
야, 야, 윌슨이야 저거?
적이 반을 앞서고 있다.
어?
자동 포탑이야 저거야? 윌슨 같은데?
필슨.
적 확산탄이다. 엄폐하라.
와.
적 레이더 드론 온라인.
필수님은 도망치는 걸 추천한다. 저 깡패야.
깜짝아.
아, 씨. 너무 나대고 있다. 아, 연막 좀 살짝 뿌려라, 씨발. 그것도 사람 안 보이네.
나이다. 나이다. 이번 썰리겠는데?
연막 씨발 왜 뿌리누?
저 윌슨 아직도 일하네.
열일하다 저거. 다 함께 폭사하자! 아까비.
어, 저기 있다.
상공의 정무인 정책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아. 아, 여기 있어, 얘.
개웃기네.
적 레이더 드론 온라인.
뭐가.
<laughs> 아니, TBS 원컴이 잘 안단 말이야?
적 순항 미사일이다.
TBS 원컴 안 나가지고 근접 때리는데 너무 재밌다.
<clears throat>
적이 윌슨을 배치했다.
또 윌슨이네.
최소 또 나왔어? 그렇네. 뒤쪽에
야, 근데
아군이 밀리고 있다. 더
나 문제가 있음.
왜?
나 오리로 특수 능력 못 사용함.
어, 괜찮아.
그래가지고 윌슨 못 부심.
힘들었다.
적 정밀 공습이다.
이건 맞음.
이렇게만 나오겠다.
3달에 결국 죽였어, 권총으로.
야, 뭔가, 내가 도전 과제 깼어.
아, 잘했다.
뭐?
임무 실패.
권총 45킬.
상황 종료다.
어?
45kill이나 했어?
권총 45킬.
뭘?
저 새끼도 진짜 수치. 아이. 근데, 우리, 아, 그래, 참, 미석이 그럴 수 있어.
엥?
그럴 수 있지, 암.
나 방금 전, 나 수류탄 들고 적팀한테 달려가서 같이 자폭하려 했거든?
응.
근데 나만 뒤지더라, 씨발.
<laughs>
이거 판,